권 중에서 독도란 단어가 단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이명박 박근혜도 독도란 단어를 썼습니다 그건 알고 계세요 그러면 우리 대통령이 독도는 우리 영토가 아니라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까 육사의 전신은 어디입니까 네 육군사관학교의 전신 군사영화학교 입니다 그렇습니까 신흥무관학교는 관련이 없습니까 그것은 바로 직접적인 연관은 없지만 정신은 이어받았다고 네. 생각합니다. 국군의 전신은 어디입니까? 네? 광복군과 독립군은 국군의 전신입니까? 그 정신은 이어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광복군과 독립군의 적군은 누구입니까? 독립군의 적군은 일본군입니다. 네, 당시 국민의 국적이 일본입니까? 그것은 불법적인 합방이었기 때문에 국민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창호, 윤봉길, 안중근 의사들이 그렇게 독립운동했다고 생각합니다. 이군대에서충한파 용연파라는 불리는 계파가 있다는 거 들어보셨습니까? 네, 언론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네, 군내내 사조직 있으면 안 되겠죠? 군인복무 기본법 시행규칙에 의해서 안 되겠죠? 사조직이라고 생각지 않습니다. 장관께서 이준, 이진우 수방사령관, 곽종근 특전사령관, 여인영 방첩사령관 공간으로 불렀습니다. 왜부르셨습니까 작년 연말이 됐을 것 같은데. 전임 국방부 장관하고 티타임을 하면서 전임 국방장관도 수방사령관 출신이고 해서 둘이서 얘기하다가 옛날에 우리 수방사령관 할때 그때는 경호처장께서 이렇게 주기적으로 격려도 해주고 1년에 두세 번씩 이렇게 밥도 이렇게 사주시고 했는데 요즘은 그런 거 없냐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깜빡해서 미안합니다. 제가 용산 이전 때문에 정신이 없어가지고 신경을 못 썼다. 그랬더니 이제 전임사령관 전임적이 장관께서 기회가 되면 너무 고생하는 것 같은데 격려 식사라도 한번 해주면 좋겠다. 이런 만남을, 말씀이 계셨거든요. 사적 만남을 하신 겁니까? 그래서요 그 말씀이 계셔서 기회를 보다가 봄에 한 3, 4월전 정도 된것 같습니다. 그때 봄에 격려 식사 한번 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적 만남이시라는 거죠? 사적 만남이 아닙니다. 이것은 관례적으로. 신분들이 수방사령관, 특전사령관, 방첩사령관 1 2 2 사태 당시에. 상당히 관여된 혹은 개업령 선포 시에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분들입니다. 알고 계십니까? 동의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뭐 동는묻지 않습니다. 았 알고 계시냐고 물은 겁니다. 동의하지 않습니다. 아니, 뭐 알고 계시냐고요? 동의하지 않습니다. 아니, 동의 여부는 질문 드린 게 아니고요. 아이고, 대통령 경호처장이 대통령 경완전 대책위원회 소속 맞으시죠? 그 모임에 관련해서는 그 역대 아니, 아니, 정부. 본인 맞으시냐고요? 본인 제가 소속 맞으시죠? 답변은 들으세요. 아니, 아니, 제가 지금 어려운 질문 드린 게아닙니 제가 아닌데, 답변하고 있지 않습니다. 소속이냐고 아니냐고 묻는데 무슨 말씀을 많이 하십니까? 저 아까도 방금 질문을 하셨으면 얘기하니까... 답변을 들으셔야죠. 아니, 대통령 경호 안전 대책 위원회가 대통령 경호 관련한 기구 맞냐고요. 그리고 경호처장이 거기 소속 맞습니까? 그 언급하신 3개 부대는 경호 대통령 경호하고 긴밀한 연관을 가지고 있는 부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3개 부대에 대해서는 역대 정부 어 저기 김내중 정부 노무현 정부를 포함해 가지고 제트로 까 역대 정부가 역대 정부의 오공수 칠공수가 포함된 특전사령부가 포함됩니까? 대체위원회 경호처장 이후에 특전사령관을 만나요. 제가 말씀드리는 8 됐으면 수방사령관이나 경호안전 대책위원회 소속된 이 사령관들 만나야죠. 방첩사령관, 수방사령관. 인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특전사님 왜 만나셨냐고요? 제가 지금 설명 드리고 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지금 복잡한 질문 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그러니까 제가 설명을 제가 드리고 아니, 있는데 답변을 맞으냐고요. 자꾸 저는, 꺼내시니까 지금 그런지가 아닙니까? 저는 공안전 대책에 대해서 묻고 있는 게 아니고요. 경호차장이 왜 위법하게 부당하게? 방첩사령관, 수방사령관, 특전사령관 만났냐고 질문 드리는 겁니다. 위법이 아니라는 것을 지금 말씀드리고 위법이죠. 있는데 사적으로 말... 만나신 겁니까? 그러면 제가 답변드리겠습니다. 대통령 드리겠습니까? 경호와 관련돼서 만나셨다고 했잖아요 인터뷰에서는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지금 들어보시고 얘기하세요. 짧게 대답하십시오 어쨌든 짧게 네 하십시오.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그 3개 부대는 대통령 경호와 긴밀한 연관을 가지고 있는 부대입니다. 세부적인 얘기는 안할 수가 없지만 그렇기 때문에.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을 포함해서 역대 정부에서 경호처장들께서 다한 분도 빠짐없이 1년에 4번 내지 5번, 적게는 한두 번 이렇게 격려식사를 해 오셨습니다. 네. 물어보십시오. 그러면 이런 어떤 경호활동은 정상적이고 관례적인 경호활동으로 봐야지 이게 어떻게 불법이라고 이 말씀하십니까? 자, 김도균 전 수방사령관은 사령관 재직 25개월 동안 그런 애동한 번도 없었다. 주영훈 경호처장도 마찬가지로 그런 적 없다라고 했습니다. 무슨 역대 정권에서 했습니까? 그렇게 변명하실까 봐 준비해왔습니다. 그리고 네. 지금 거기... 여인영 방척사령관은 충한고 후배시죠? 네. 맞습니까? 이재노 소방사령관은 장관이 구산단 재직했을 당시 사단과, 사단장인 이규환 장군 아들 맞습니까? 아주 가까운 네, 알고 있, 그런 걸로 알고 있네요. 원래 어렸을 때부터 잘 하셨겠네요. 좀 젊은 네? 시절부터 젊은 장교 시절부터 잘 하셨겠네요. 얼굴을 처음 봤습니다. 전혀 모르셨다. 그렇습니다. 인사 과정에서 방첩사령관, 수방사령관 인사 과정에서 개입한 바 없습니까? 저는 개입한 바 없습니다. 개입할 여지가 없습니다. 증거가 잘 남, 남을 것 같습니다. 군 골프장에 3부가 있습니까? 네. 군 골프장에 3부 골프가 있냐고요. 3부 골프요? 네. 1부, 2부 하지 않습니까, 골프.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군 골프장에 3부 있냐고. 그러니까 골프 안 치시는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장관은 골프 안 치십니까? 저는 최근에 들어와서 친 적이 없습니다. 아, 치지 않으십니까? 네. 공직자가 골프 칠 때는 어떤 때쳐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매우 유의하면서 쳐야겠죠. 예를 들면 국지도발이 특히 국방부 장관 혹은 경호차장 혹은 군 관련된 인사일수록 국제 도발이 있거나 태풍, 수해 등의 어떤 피해가 있거나 재난 상황 시에는 자제하셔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론 당연하죠. 8월 24일 혹시 토요일 오후 혹시 기억하십니까? 언제 몇 년도? 8월 24일, 8월 24일 몇 년도? 8월 24일 맞소. 올해 8월 24일이고요. 올해 8월 24일요? 방부 장관 지명 되시고 나서 이 9월 2일에 있을 인사 청문회 준비하기 전한 일주일여 전 기간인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혹시 그날 일주일여 전이니까 인사청문회 준비하시고 계셨겠죠? 네 지명을 8월 12일에 하셨고요 9월 2일에 인사청문회가 있었습니다 네, 네 8월 24일 토요일 오후 네뭐 하셨습니까? 일했을 겁니다 인사청문회 준비하셨습니까? 그렇죠 그렇겠죠 그럼 혹시 이 한성대 골프장 혹시 알고 계십니까? 성남 비행장 말씀하십니까? 네네 네, 알고 있습니다 한성대 골프장은 예약시간이 오전 6시부터 오후 1시 또 운영시간은 오전 6시부터 오후 7시 맞습니까? 건잘 모르겠습니다. 마지막 티가 들어오는 시간이 1시에서 1시 30분 정도라서 한 5시간 정도에서 운영을 마감한다고 하더라고요. 그치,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제보가 왔습니다. 이 8월 24일 이전 8월 22일에 부천 화재 사건을 인해서 안타까운 희생자들이 많이 나왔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네. 23일 24일에 장례식이 있었고요. 25일과 26일에는 발인이 있었습니다. 그, 고인들의 명복은 빚이죠? 빚이나요? 당연하죠? 네, 당연하죠. 그런데 8월 24일 이 한성대 골프장 5시에 전임 골프팀이 다 빠져나가고 난 이후 시점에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그리고 경호처 1인이 이 한성대 골프장을 이용했다는 제보가 있습니다. 그 경호처 1인이 장관 아니십니까? 저는 거기 간 적도 없고 그날 저는 청문회 준비하느라고 정신없어서 그 상황은 전 알지를 못합니다. 이날이 아주 의미 있는 날이더라고요. 지금 22일 날이 중앙지검장이 총장에게 김건희 여사 무혐의를 보고했던 날이고요. 이 여러 가지 사도 강산에 대한 유네스코 등재 그리고 이 여러 이, 이 당시 유네스코 등재 등의 반발이 있었고 독립기념관이 임명되면서 여러 반발이 있었던 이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천 화재 사건을 인해서 많은 사상자가 일어났고요. 장례 절차가 진행되고 있는 이 시기에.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8월 24일 토요일 오후 5시에 한성대 골프장에서 많은 분들이 빠져나가고 나서 골프장을 이용했다는 제보가 있습니다. 이게 대해서 전혀 모르신다고요? 예, 저는 만약 정말 께서 후보자 신분의 인사청문회 준비 안 하고 대통령 내외와 골프 치셨다면 당연히 이건 낙마 사유겠죠. 제가 옷을 벗을게요. 그러지 마세요, 제발. 아니, 실체 상관이니까 워낙 이 국방부 장관이 아니라 국방부 상관이라는 제보도 있습니다. 아, 이그 제복만 가지고 그렇게 자꾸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화, 사실 확인을 하셔야죠. 나중에 확인하고 뭐 책임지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이 국기 깃발에 대한 의미는 아십니까? 네, 그 자유 함대기 같습니다. 네, 우길기인가요자이 빗을 해가지고 네, 잘우길기같 기도하고 자유 함대기같 기도하고 그렇습니다. 아니, 이 흑백 사진과 이 일본군 제복이 안 보이시나요? 네, 맞습니다. 우길기죠? 네, 우기, 전범기. 이게 우길기하고 자이함대기와 비슷해가지고 헷갈리는 겁니다. 그렇습니까? 네, 네. 네. 네, 자 보시면 그렇게 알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게 우길기입니까? 밑에 게 우길 우길기로 알고 있고 위에 게 자이함대기로 알고 있습니다. 아래 게전 일본 제국주의 맞습니다. 육군기고요. 위에 네. 게 일본 제국주의 맞습니다. 해군기입니다. 예, 예. 그 일본 제국주의 해군기를 이 전범기를 그대로 현 자위대 해군이 쓰고 있습니다. 해상자위대죠? 예, 같이 앉지만 비슷합니다. 이 우길기 사용에 대해서 22년에도 이종섭 장관이 이 관함식에 관함을 상대로 경례를 해서 상당한 큰 논란이 됐었습니다. 내년에 만약 우길기가 오면 또 다시 우리는 대한민국 해군은 우길기를 향해서 경례를 하실 건가요? 그 답변대로 되겠죠? 자위 네. 자위함대기를 달고 일본 해군 함선이 국제적으로 이제 한국에 들어오는 것은 국제적인 관례입니다. 그리고 중국을 비롯해서 모든 나라들이 다 인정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아니, 제발 때도 제왜 이렇게 거짓말을 하세요? 무슨 관례입니까? 답변 중이지 않습니까? 제가 답변 다 드리고 아니, 나서 말이죠. 또무 정보를 얘기하시니까 국민들이 오해하실 수 있잖아요. 제가 듣고 있어야 됩니까? 이 잘못된 정보를? 그러면 끝나고 나서 이 말씀 주세요. 1번 일본... 김대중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때도 여섯 분에 걸쳐서 그자의 함대기를 달고 들어오는 것에 승인을 하셨습니다. 또 문재인 대통령 때도 승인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지금 와서 우리 정부가 하면 안 되는 겁니까? 아니 사실 그러면전자 내년에 광복 80주년 국빈 아니 말씀해 주십시오. 전 정부에서 하면 선이고, 아니까 아니, 그러니까 사실 지금 데, 지금 하면 악입니까? 왜 그렇게 이중적인 아니, 자태를 가지고 말씀하십니까? 장관, 아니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내년 관함식 초청 대상이죠. 네. 내년에 일본 초청 대상 맞습니까? 맞습니다. 사실관계만 말씀하시면 됩니다. 어려질문 합니까? 이번에 초청하게 되면 일본 해상자이되는 우길기 개항 하고 옵니까? 네, 일본의 해상자이되는 우길기 개항 하고 들어옵니까? 우길기 가 아니라 자이함대기를 달고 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즉 우길기를 승인하실 겁니까 그럼 우리가 승인한 게 아니고 아니, 김대중 대통령도 승인하셨고 노무현 광고 대통령도 광고의 승인하신 광고의 겁니다. 이게 오는 건데요. 그럼 문재인 대통령은 왜 승인하셨습니까? 문재인 대통령 당시에는 단순히 입항을 허락한 것과 정식으로 초청한 것과는 다릅니다. 장관 네. 장관 단순 입항을 허락한 것과 버젓이 전범기를 달고 관함식에 참석하는 것을 초청하는 것과 같습니까? 단순 입항도 그러면 안, 하, 안 허용을 하지 말았어야죠. 왜군건 허용합니까? 허용 군... 단순 입항은 우리, 우리 영, 예해를 들어온 거 아닙니까? 있잖아요, 똑같이 우리 영해를 들어오는 건데. 그러니까 일본 군 돌아간 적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이중적인 잣대를 가지고 자꾸 이렇게 판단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왜? 무슨 이중적인 잣대입니까? 왜 그때는 되고 아니, 이때는 안 됩니까? 뭐 해상자이 되기도 구분 못하는 장관이 어디있습니까 도대체? 대한민국 국군. 국방부 장관 맞습니까? 제가 말씀드릴 지아있습니까 위에 끈은 자이 함대기고, 밑에 끈은 우길기라고 맞췄지 않습니까? <목소리> 온... 결국 자이 대기가 일본 제국주의 해군 깃발입니다. 맞습니까? 그건 맞잖아요. 그 사실관계는 말씀해 보세요. 그거는 이제 자기네들 일본에서 우길기를 가지고. 이렇게 문제가 되니까 자의함 대기를 별도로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유사한 건 맞습니다. 내년 관함식에 절대 우길기를 단 관함이 와서는안 됩니다. 승인 안 하시길 바랍니다. 돌아가셔도 좋습니다. 총리님 네. 앞으로 나와 주세요. 총리님 혹시 이거 리플레이 알고 계시나요? 제가 지금 잘안 보입니다. 이게 지금 이 사도광산 관련된 리플레트입니다. 안내 책자라고 해서 이거 저희가 입수해 왔는데요. 이곳의 내용을 보면 반도인은 원래 둔하고 기능적 재능이 매우 낮다, 극히 낮다. 반도인 특유의 불결한 악습은 여전히 바뀌지 않아 위생관념을 보급하기에 노력해야 한다. 이게 우리나라 편마 비아발언 아닙니까? 편마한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그 대한민국의 그 노동자들이 동원돼 가지고 가서 일하는 것에 대한 그 전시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니까 같이 들어있는 그 전시를 하기 위한 그두개 다가 적혀 있는 한국 동원된 노동자가 강제적으로 일을 했다는 것을 표현한 것과 지금 위원님께서 지적하신 그런 내용들이 같이 들어 있기 때문에 전시를 <laughs> 한총니님 그러면 빼고 이 리플렛은 보셨습니까 그럼 혹시 혹시 이 리플렛이나 이 소위 도쿄 제가, 제가 보셨죠? 여기, 제가 여기에 다 같이 찍은 도쿄 거. 산업유산정보센터에 거, 번역 내용. 번역까지 한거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을 보고도 분노하지 않으십니까? 자 분노하죠. 분노하지요. 그러면 왜 항의를 안 하셨어요? 분노하죠. 사도강산, 그러나 사도광산이 세계 문화유산 등재 위원회에 등재될 때 반대 의견 한마디만 하셨어도 등재 안 됐습니다. 오연 님. 그렇 2015년에 군함도 그렇군요. 제대로 표현했으니까 근데, 일본 정부가 군함도에서는 제대로 반영을 했죠. 강제적으로 아, 그랬니까 자, 읽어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리 님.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전시 쪽에다가 집중한 겁니다. 2015년에는 강제성만 인정을 받았지 전시 쪽을 하나도 우리가 관찰을 못 시켰잖아요. 자. 아니 도, 도쿄에 천 킬로 떨어져 있는 데다가 ]요? 갖다 놓아가지고 네. 안 됐잖아요. 저는 이렇게 일본의 굴욕적인 외교해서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군함도는 이 내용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군함도는 지역섬이 아닙니다. 누가 역사를 날조하는가?라는 제목으로 이 산업유산국민회의라는 법인에서 만든. 자료고요. 한국 정부와 시민단체는 비참한 이미지를 상기시키려는 목적으로 인쇄물에 조선인 증용공의 가짜 사진을 사용해 기만하고 선전했다. 한국 정부와 시민단체가 기만하고 선전했습니까? 일본 정부가 위탁한 이 단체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들어보세요. 조선인만 노예처럼 일시켰다는 말도 안 되는 주장에 어디에 진실이 있는 것인가라고 적혀 있습니다. 강제 동원 피해자들이 일본에 끌려가 가혹한 노동 환경에서 일했다는 내용은 역사적 사실이 아니라 우리나라 일방적 주장입니까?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아니죠. 잠깐만요. 하나만 더 있습니다. 또 너무 많아요. 이게 날조된 내용이 가짜 사진이 가득한 한국의 역사 자료, 가짜 사진이 가득한 한국의 보도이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거 당연히 항의하셨어야죠. 이걸 왜 그만두고 보십니까? 리님 자, 제가 제가 말씀드릴게요. 지금 위원님께서 지적하신 일본의 시민 단체가 만들었던 그 자료가 지금 전시돼 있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시민단체이자 일본 정부가 위탁한 단체입니다. 아니 그 단체가 만든 것이 지금 아이카와 그전시자 관에 전시되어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배치가 되어 있는 거지 전시가 되어 있는 겁니까? 아니, 말장난하지 마시고요. 배치와 전시가. 여기 합니다. 보세요. 여기 보세요. 두 개가 다 있잖아요. 우리로 봐서는 화가 나는 대한민국 국민을 비하시키는 것 같은 내용이 있고 그러나 한국인 노동자가 도주 및 수감했다는 그런 사실도 같이 있는 겁니다. 한국 노동자의 월 평균 근로일수가 28일에 달한다는 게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왜 같이 있습니까? 자료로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이거를 위조를 해서 전시를 하라는 겁니까? 위조를 해서 전시를 하라는 거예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한 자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한 자료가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못 받아들입니까? 그 너무 일방적이죠. 너무 일방적이에요. 네, 대한민국 총리입니다. 천만에요. 그렇게 안 됩니다. 작년에 후쿠시마 가지고 싸울 때요, 일본 총리라고 얘기 많이 들었어요. 그런 그런 모욕을 하지 마세요. 국민을 움직이는. 정치의 힘은 모욕과 능멸에 있는 게 아닙니다 국민을 능멸하는 것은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입니다 아닙니다 대통령의 공식 발언 570개 500, 중에 들으세요 천만에요 7 3개 중에 독도란 단어가 천만에요 없습니다. 천만에요 총리 대통령의 발언 중에 국정브리핑 가보십시오 공식 발언 573건 중에서 독도란 단어가 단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이명박 박근혜도 독도란 단어를 썼습니다 그건 알고 계세요? 그러면 우리 대통령이 독도는 우리 영토가 아니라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까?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한 적이 있습니까? 아니라고 한 적이 있습니까? 우리 땅이라고 한적 있어요? 아니 없잖아요? 지금 의원님이 그러면, 맨날 문제를 도 만들고 도 있는 게중지하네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렇게 무책임한 정부와 총리와 대통령과 진영적인 대결을 겪으며 꼭이 역할을 이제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정석열 위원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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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